중장거리 산행에 최적화된 캠프라인의 아틀라스가 이렇게 카키와 브라운으로 출시되어 있습니다. 전문 산악인들이 엄청 좋아하고 발이 엄청 편하면서 발목을 꽉 잡아줄 수 있는 최적화된 등산화, 중장거리 산행에 최적화된 등산화입니다. 카키는 이렇게 생겼고 브라운 이렇게 생겼는데, 보시면은 여덟 개의 고리도 되어 있고 일반 소가죽을 쓴 게 아니라 최상위급 수소가죽을 썼고 파일론 midsole 피유 midsole을 써서 완충을 바로바로 접목해 줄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특징. 하이컷 등산화는 목이, 목이 엄청 높고 락이 걸려 있다. 택 가격 삼십구만 오천 원에 실판매 가격 삼십일만 육천 원에 이만한 등산화를 만나볼 수 있는 기회는 자주 나오지 않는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입니다.